이번 시간은 고객 관리와 관련된 쿼리들을 만들겠습니다. 고객은 주로 수입과 관련되기 때문에 미리 수지 여부에서 수입만 걸러내는 작업을 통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세 개의 쿼리를 단계별로 만들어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쿼리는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라는 쿼리입니다. 두 번째 쿼리는 고객관리 언더바 이 단계 언더바 고객별 거래 금액순 쿼리입니다. 세 번째 쿼리는 고객관리 언더바 삼 단계 언더바 바쁜 날 쿼리입니다. 먼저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 쿼리를 만들겠습니다. 리본 메뉴의 만들기 탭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기타 영역에 있는 쿼리 디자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테이블 표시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탭 메뉴에서 테이블 대신 쿼리를 선택합니다. 보여지는 쿼리 중 회계원본을 선택합니다. 테이블 표시 대화창은 닫겠습니다. 상단에 표시된 회계원본의 사이즈를 조정해서 보기 편하게 구성합니다. 필요한 필드는 날짜 필드, 고객번호 필드, 수지 항목 필드, 금액 필드, 수지 여부 필드입니다. 순서대로 필드를 클릭하셔서 하단에 나타나게 합니다. 수지 여부 필드에서 조건에 수입이라고 투입합니다. 요약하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상단의 리본 메뉴의 표시 숨기기 영역에서 요약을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우측 상단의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름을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로 변경합니다. 이번에는 고객관리 언더바 이 단계 언더바 고객별 거래 금액순 쿼리를 만들겠습니다. 리본 메뉴의 만들기 탭을 클릭합니다. 기타 영역에 있는 쿼리 디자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테이블 표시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탭 메뉴에서 테이블 대신 쿼리를 선택합니다. 보여지는 쿼리 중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 쿼리를 선택합니다. 테이블 표시 대화 상자는 닫겠습니다. 상단에 표시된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의 사이즈를 조정해서 보기 편하게 구성합니다. 필요한 필드는 고객번호 필드, 금액 필드, 금액 필드입니다. 순서대로 필드를 클릭하셔서 하단에 나타나게 합니다. 고객번호 필드의 조건에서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투입합니다. 이것은 고객번호가 영보다 큰 고객번호만을 대상으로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 금액 필드의 필드 이름을 거래 금액으로 변경하고 요약에서 묶는 방법을 합계로 선택하고 정렬에서는 내림차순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 금액 필드의 이름을 거래 건수로 변경하고 요약에서 묶는 방법을 개수로 변경합니다. 우측 상단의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거래 금액 기준으로 어떤 고객이 몇 번의 거래를 했는지 보여집니다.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 쿼리를 보면 칠만 오백이십구 건의 거래가 있었지만 실제로 거래한 고객 수는 이만 이천구백이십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번호 팔공공구칠은 큰 금액을 거래했지만 일 년에 한 번 거래한 고객이고 고객번호 일육공팔삼은 일 년에 육십칠 번의 거래를 한 고객으로 한 번 거래 시 육만 칠천 원을 사용한 고객입니다. 이 쿼리를 통해서 고객별로 다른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름을 고객관리 언더바 이 단계 언더바 고객별 거래 금액 순으로 변경합니다. 이번에는 언제 고객이 방문이나 전화를 걸어 거래를 했는지 확인하는 쿼리를 만들겠습니다. 쿼리 이름은 고객관리 언더바 삼 단계 언더바 바쁜 날로 하겠습니다. 리본 메뉴의 만들기 탭을 클릭합니다. 기타 영역에 있는 쿼리 디자인을 클릭합니다. 테이블 표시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탭 메뉴에서 테이블 대신 쿼리를 선택합니다. 보여지는 쿼리 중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 쿼리를 선택합니다. 테이블 표시 대화 상자는 닫겠습니다. 상단에 표시된 고객관리 언더바 일 단계 쿼리 사이즈를 조정해서 보기 편하게 구성합니다. 필요한 필드는 날짜 필드와 고객번호 필드입니다. 순서대로 필드를 클릭하셔서 하단에 나타나게 합니다. 이 쿼리는 요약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상단의 리본 메뉴의 표시 숨기기 영역에서 요약을 클릭합니다. 고객번호 필드의 요약의 묶는 방법에서 개수를 선택합니다. 정렬에서는 내림차순을 선택합니다. 우측 상단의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레코드 수가 삼백육십오 개인 쿼리가 만들어집니다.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 있으니 삼백육십오 개의 레코드가 만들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가장 바쁜 날은 오월 이십일일이고 가장 한가한 날은 구월 이십팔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쿼리를 통해서 직원의 집중 근무일, 휴무일 운용, 아르바이트 고용 등 인적자원 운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과의 거래가 없는 날에 굳이 많은 직원들을 출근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이름을 고객관리 언더바 삼 단계 언더바 바쁜 날로 변경하겠습니다.